은혜라는 단어와 은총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은혜란 능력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어떤 능력인가 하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가 주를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능력이 은혜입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성경에서 겸손하라 말씀하시면 주님께서 내가 겸손하지 하고 아무런 겸손을 되뇌 보십시오. 겸손해집니까? 우리는 더욱 교만해집니다. 원래 죄의 속성이 그렇습니다. 아무리 성경에서 거룩하라 거룩하라 해도 내가 거룩해야지 거룩해야지 해도 조금 더 거룩해지지 않습니다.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바 주께서 내가 하나님을 보여주실 때 내가 하나님의 전적으로 따라가려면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는 능력이에요. 내가 주의 길을 바르게 쫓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능력입니다. 능력이 필요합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능력을 뜻하는 단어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보여주는 길을 내가 제대로 따라갈 수 있도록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도와주시는 그분의 임재 능력입니다. 그걸 따라가야 돼. 순종해야 됩니다. 은총이 있어요. 은총은 나를 믿어주는 것입니다. 나를 믿을 만한 사람을 신뢰해주는 것이 은총입니다. 은혜가 있고 은총이 있어요. 은혜는 능력을 뜻하는 단어고 은총은 하나님의 신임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마태복음 7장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이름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도무지 모르나니, 이 사람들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고 진짜 능력을 많이 했던 사람들이라 선지자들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향해서 선지자가 부를 만큼 예언이 강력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각종 능력을 행했던 것 같습니다. 강대 유명한 예언자로 유명한 선지자로 유명한 능력자로 쓰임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하나님의 신임과 은총이 그들에게 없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 진짜 강력한 예언이나 강력한 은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왜? 내 앞에 있는 교회와 내 앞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우게 하기 위해서 잠깐 우리를 통해서 그 사람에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귀신을 쫓아오고 능력을 행하고 병을 고치고 너무나 귀합니다. 그런데 나 때문이 아니라 교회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우기 위해서 부어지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것은 연장인데 이걸 가지고 자랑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무엇과 같은가 하면 나는 청주에 가서 축농증을 고쳤다. 대구 가서 뭐 고쳤다. 광주에 가서 무엇을 고쳤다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마치 자기가 한 것까지 자랑합니다. 이는 분명히 말하는 도둑 같은 사람입니다. 이게 이렇게 자기가 했다고 그러니까 나중에 나는 너는 도무지 모른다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신을 통해서 하셨다 그 말이죠. 이게 도둑 같은 사람은 경찰에 잡아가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자랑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런 능력 저런 능력 선제 능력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이런 많은 능력을 행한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분의 삶을 통해서 하신 일은 참 귀합니다. 그러나 그건 어디까지나 연장 도구라는 사실이요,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하나님이 밝혀 말을 난 모른다 그러는 거 지 맘대로 자기 영광을 위해 썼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신임하는가 하는가, 순종하는가 하는가, 나를 통해서 일을 하시는가 하는가, 하나님의 신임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인격적인 관계가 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은사는 가치와 세계관이 신앙이 옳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은사가 강력하게 나타난다고 해서 그 사람의 가치관과 세계관, 신앙관이 옳다는 것은 말하지 않습니다. 사무엘상 19장에서 우리는 사울왕이 그 속에 다툼과 시기와 미움, 다윗왕 분노와 원망이 불타오름에도 불구하고 예언은사가 강력하게 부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왕의 영혼 속에 다윗을 향한 분노와 시기, 질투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시기가 있고 질투가 있습니다. 시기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나라 국어사전을 보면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시기를 보면 질투와 비슷한 말, 질투를 찾으면 시기와 비슷한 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시기는 상대방이 잘 되는 일을 위해서 내가 아파하는 마음을 쓴 뿌리입니다. 이 마음의 아픈 감정을 가리켜 시기라고 합니다. 이 시기가 몸집을 불리고 뚱뚱해지면 질투가 됩니다. 물론 하나님의 질투는 하나님의 열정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사울왕의 속에 시기와 질투가 가득 있었습니다. 다윗이 자기 쌓임에도 불구하고 죽이려고 분노가 얼마나 들거리는지 모릅니다. 그런 불구하고 예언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볼 때 그 사람의 은사가 강력하게 나타났다고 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나 세계관, 그 사람의 신앙관이 옳다는 것은 뒷받침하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우리 바르게 알고 바르게 여러분 자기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잘못하면 나는 너는 모른다 할 수가 있어요. 성령 은사는 사람의 인격을 통해서 흐르는 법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통로라고. 예수께서 분명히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통로라고. 예수님이 통로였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이르는 새롭고 산 길입니다. 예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의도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펼치고 성취되어서 우리도 이 땅에 향한 하나님의 길임을 아십니까? 아브라함을 택하시면서 말씀하시면 내가 너로 인하여 열방의 복을 얻게 하고 복의 근원을 삼기 원한다. 은사는 인격을 통해 흐릅니다. 만약에 내 속에 상처와 아픔들이 가득히 있는데 내가 기도 사역을 한다면 내 속에 있는 하나님 은사가 내 속에서 흐르면서 다듬어지지 아니하고 남을 아프게 하는 상처가 들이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듬어져야 돼요. 내가 지금 25년간 사역을 보니까 저도 초창기에 좀 잘못된 사역을 했을 때도 있었어요. 근데 다듬어지니까 요즘 굉장히 조심하려고 노력해요. 아무리 수원지에서 맑은 물을 정수해서 가정에 보낸다 할지라도 가정에 있는 수도관이 낡아있고 녹슬어 있으면 수도꼭지를 틀면 무슨 물이 나옵니까요? 녹물이 나옵니다. 수원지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 내적인 모든 상처 주님 앞에 못 박지 아니하고 상처를 치유받지 아니하고 내 심령 관리하지 못했던 바로 자신의 책임인 것 같습니다. 인격을 통해서 흐릅니다. 그래서 이런 공식이 하나 성립될 수 있습니다. 사역의 열매는 어떻게 되냐? 은사의 정도 곱하기 사람 인격, 사역 열매입니다. 예를 들면 은사가 10 정도 안 보게 많이 부어져 은사가 잘 나타나는데 인격이 잘못되어 마이너스 2가 되면 열매로는 20입니다. 열매가 아주 힘들게 나타납니다. 속에 상처가 있으면 물을 해도 부정적인 언어가 많이 나오기 쉽습니다. 인격이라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다루어야만 개발되는 것이 인격입니다. 인격이 어떻게 개발된다고요? 내가 아무리 돌을 닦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다루어야 됩니다. 개발되는 것이 인격입니다. 자꾸자꾸 자기를 바꾸려고 노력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40대 되면서 50이 넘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줘요. 하나님이 나를 개발시켜 인격이 성숙시키기에 나를 다루지 집중적으로 다루는 것이 야망, 시기, 질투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하셔서 그래서 광야훈련을 시키세요. 자기 힘을 할 수 없다. 나는 죽었다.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고 했어요? 나는 날마다 죽느라 했잖아요. 그럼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상대방을 보는 눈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라. 세 번째는 내가 인간의 말로 설명할 때 그걸 따뜻한 언어, 부드러운 언어로 만들기 가게 합니다. 어떤 분은 기도도 잘하고 은사도 잘 나타나고 음성도 잘 되는데 무슨 문제인가 하면 입에서 나오는 것이 나올 때가 부정적입니다. 안 되는 것들만 보입니다. 아직 아닙니다. 은사 정도 곱하기 사람 인격 열매입니다. 인격을 보면서 그 사람이 하나님에게 얼마나 다듬어지는가 봐야 되는 거다. 그래서 하나님은 광야훈련을 시키세요. 광야훈련. 아니 어린 요셉도 광야훈련 13년간 받았잖아요. 다윗도 13년간 받았고. 그래서 다듬어졌다는 얘기예요. 은사는 다듬어지고 개발된 상태로 오지 않습니다. 은사를 개발한다는 말은 개발하는 일을 통해서 은사를 만들어낸다는 말이 아닙니다. 없는 은사를 만들어낸다는 것은 아니에요. 은사를 개발한다는 말은 은혜로 우리에게 부어지는 그 은사가 온전한 상태가 정리된 상태로 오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개발한다는 건 은사 없는 은사를 다듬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내가 더 온전하고 그리고 또 나를 통해서 그 은사가 흐르기 때문에 성품의 인격을 개발하는 가운데 은사 목적을 더욱 극대화시키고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바로 그 점을 개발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은사를 개발을 해야 돼요. 이를 닦아야 됩니다. 많이 고쳐야 돼요. 성령 세례만 받으면 다 은사 나타나요. 근데 그거 해가지고 사람들 많이 망가뜨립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은사자들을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거친 은사, 다듬어지지 않은 은사 사역을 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은사가 강력하거나 귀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게 부어진 것이 이제 내가 더욱 온전하게 은사를 가지는 목적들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내 인격을 하나님께 맡겨가는 가운데 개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숙을 위하여 자기 치와 영성훈련이 필요합니다.
성령 은사는 자신을 정확하게 보고 자신을 먼저 고치라고 주시는 선물이라는 걸 명심해야 됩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은사를 가지고 자신을 먼저 고치고 다음에 가정을 천국 만들어 그 다음에 세상 나가서 전도하고 은사를 쓰라고 그래요. 그게 먼저는 다 나에 고치고 그러게 이제 은사를 개발해야 되는 거죠. 승리하세요. 바르게 알고 바르게 써서 하나님 영광의 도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 축복하소서. 구독도 알람 설정 공유하시면 축복하소서. 모두 다 은사를 바르게 알고 바르게 사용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자꾸 자기 은사를 자꾸 개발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데 사용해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